같은 경우에 이렇게 오롯이 해놓으면은 꼬리 먼저 이렇게 꼬리를 자르고 나와서 분리를 하고, 여기도 지금 여기 지하기가 붙어 있어요.
네.
여기도 한번 잘라줘요. 잘라줘서 이것도 보관을 하고, 여기서 이 부분은 사이살이거든요.
네.
여기서 구분이 딱 구분이 지어지잖아요.
네.
이건 사이살이에요. 그래서 칼이 갑자기 안 들어지는 것 같으네. 이거는 버리고 이거는 먹고, 여기에서도 지금 여기에 지하기가 붙어 있잖아요. 여기가 뼈거든요.
네.
이만큼이 뼈예요. 그럼 여기도 이렇게 발라내야 돼요. 여기도 발라내시고, 여기도 이 사이살 부분, 이 부분은 드셔도 되는 부위니까 빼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 쪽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은 질긴 부분은 한번 잘라주고 버리고, 이 뼈가 좀 덜 발라졌어. 비닐 하고, 여기 이렇게 한번 더 잘라줄 거예요.
음.
칼이 엄청 안 들어요.
지금이 안 들죠?
예. 예리함이 없어요. 이게 안 나가, 칼이.
음.
그리고 여기는 뼈예요. 아까 그 오로시 하실 때 여기 뼈가 좀 많이 남았어요.
네. 아, 야스리지를 한번 할까?
여기도 이렇게 발리고, 이 같은 경우에 지금 그 껍질 붙어 있는 거거든요. 이건 나중에 혼인느끼 잡아 떼야 돼요.
네.
이거는 껍질이에요.
네.
탈피할 때 껍질이
그, 남은 거죠?
덜 된 거라서 반을 하시면 되고, 이것도 여기가 이제 문제가, 등은 무조건 2등분을 하거든요.
네.
등은 넓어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반 갈라가지고 나중에 써실 때 이렇게 썰거나 아니면 뒤집어서 이렇게 썰거나 이렇게 나가시면 되고, 이 부분도 이렇게 썰거나 뒤집어서 이렇게 썰거나 이렇게 써시면 돼요.
네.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썰거나 뒤집어서 이렇게 썰거나 이 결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 끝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썰면 모양이 안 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는 끝부분 한 점은 그냥 날린다 생각하시고 잘라서 빼놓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우스기를 썰면 나가면 되시고, 떠났던 거는 나중에 빈 칸에다가 그냥 끼워 넣어주면 돼요.
네.
버리지 말고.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보다 좀 작으면 그냥 이대로 썰어요.
네.
근데 이거보다 크면은 무조건 자르거든요. 이렇게 반 한 번 더 자르거든요.
네.
근데 이 크기는 애매한 크기예요. 지금 한 점 썰면 이 면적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근데 대방어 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크기의 면적을 좋아하고, 아니면 이 크기의 면적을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
그럼 이 부분 같은 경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6.4kg 나가는 거거든요. 한번 자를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여기서 잘라요. 잘라서 이것도 이렇게 썰어서 나가거나 뒤집어서 이렇게 썰어서 나가거나.
네.
제가 이 말씀드린 영상은 계속 한번 나중에 한번 보세요. 이게 썰 때 써는 방향을 말씀드린 거니까.
네. 네.
그렇게 써서 재단을 해놓고 꼬리 부분도 이렇게 썰어서 나가도 되고, 아니면 뒤집어서 이렇게 썰어서 나가도 되고.
네.
그리고 오르실 때 이제 너무 바짝하게 되면은 뼈 같은 게 묻어나갈 수 있으니까 뼈 같은 거 있는지 한번 더 체크를 잘 하시면 되고, 방어뼈는 없애갖고 먹으면은 이빨 다칠 수도 있으니까 보관하고, 여기도 이렇게 썰거나 뒤집어서 이렇게 썰거나 이렇게 나가면 돼요.
네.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사이살 같은 경우에도 많지는 않잖아요, 부위가.
네.
이거 나중에 뭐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해요.
네.
비릴 때 이게 제일 비려지거든요.
네.
그러니까 먹을 때는 이게 제일 빨리 먹어야 돼요.
네.
이 방어는 지금 부위들이 보면은 하얗고 하얗고 지금 이런 부위들 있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갈변이 온다고 했잖아요.
네.
갈변이 오면 가장 먼저 못 쓰게 되는 부위는 이 부위예요. 딱 봐도 빨간 부위들 있잖아요.
네.
이 빨간 부위들이 가장 먼저 갈변이에요. 갈색으로 갈변이 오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소진하려면 이렇게 빨간 부위부터 소진을 하고, 이거 같은 경우에도 썰 때 이 부분보다는 이 부분을 먼저 써주시는 게 좋아요.
네.
이 부분이 먼저 갈변이 오거든요.
네.
똑같은 한 줄이라고 하더라도. 그래서 빨간색을 먼저 쓴다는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되고, 그리고 바트에다가 이렇게 순서대로 올려놓으시면 되고, 요건 이제 사장님이 제가 설명드린 대로 한번 재단을 한번 해보세요.
네. 네.
네.